예, 여러분, 우리 오늘은 레위기 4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레위기 4장은 속죄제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속죄제는 부지 중에 범한 죄에 대하여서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는 제사를 말합니다. 여기서 부지 중에 범한 죄라는 것은 실수로 범한 죄를 의미합니다. 의도하지 않은 죄, 원치 않았지만 능력이 부족해서 범한 죄가 바로 이제 부지 중에 범한 죄이죠. 성경은 의도적으로 범한 죄와 실수로 범한 죄를 엄격하게 구분합니다. 하나님께서 도피성 규정을 말씀하시면서 실수로 살인을 한 사람은 이 도피성으로 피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지만 고의로 사람을 죽인 자는 도피성에 있어도 반드시 심판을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대하여서 고의로 죄를 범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서 전면적으로 도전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았죠. 예수님도 성령을 거스르는 죄는 용서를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여서 또는 연약하여서 범죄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 정면으로 도전하여 하나님의 법을 어길 수는 없죠. 속죄제는 그런 고의로 범한 죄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실수로 범한 죄, 능력이 부족해서 범한 죄에 대하여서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께 정결을 받는 그런 제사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실수에 대하여서 그냥 가볍게 넘어갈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실수로 범한 죄라 할지라도 가볍게 지나가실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온전하게 거룩하신 분이고요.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처럼 온전하게 거룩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부지 중에 범한 죄라 할지라도 그 죄를 깨달으면 즉각적으로 속죄제를 드려서 그 죄에 대해서 회개를 하고 그 죄에 대해서 정결함을 받고 그 죄와 끊어내기를 원하셨던 거죠. 속죄제를 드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을 대신하여 속죄대로 드려질 짐승에게 안수를 하면서 자신의 죄를 다 고백해야 했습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죄를 다 인정하고 고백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자신의 죄를 다 안수하고 그 제물에게 뒤집어 씌운 후에 자신을 대신하여서 처참하게 죽어가는 제물을 바라보면서 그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게 되었을 겁니다. 그 제물을 바라보면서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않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죄를 깊이 뉘우치고 날마다 조금씩 더 온전하게 거룩해져 갔을 겁니다. 그것이 속죄제의 의미이죠. 특별히 속죄제에서 제사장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죄를 뒤집어 쓴 그 동물의 피, 자신의 죄로 인하여서 더럽혀진 그 동물의 피를 성소와 제단에 뿌렸습니다.
특히 제단의 뿔, 분향단의 뿔에 그 피를 묻혔죠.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이 대신 더럽혀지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더럽혀진 동물들의 피로 더럽혀짐으로써, 대신 더럽혀짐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결함을 받게 되는 거죠. 이것은 참 성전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더럽혀지심으로써 우리가 정결함을 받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특히 속죄제를 드릴 때 죄인의 죄가 전가된 이 동물의 고기를 제사장들이 먹음으로써 제사장들이 죄인들의 죄를 대신 담당하게 됩니다. 이것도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죄인들의 죄를 대신하여서 담당하시고 이 죄인들의 죄를 인하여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사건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받고 정결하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부지 중에 죄를 깨달을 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속죄제를 드리고 이 속죄 제물들의 참혹한 죽음을 바라보면서 죄에 대한 깊은 경각심을 가졌을 겁니다. 오늘 우리도 부지 중에 지은 죄를 깨달을 때마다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회개를 해야 할 겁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참혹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오늘도 회개하며 다시는 죄를 짓지 않아야 한다는 이 깊은 경각심을 가져야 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혹시 부지 중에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적이 없었나요? 우리에게 주신 십계명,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 사람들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에 대해서 혹시 부지 중에라도 어긴 적이 없을까요? 부지 중에 우리가 범죄한 것이 생각난다면, 우리가 능력이 부족해서 우리가 깊이 깨닫지 못하여서 범죄한 것이 생각난다면 우리의 영원한 속죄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믿음으로 붙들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회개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은 영원한 능력이 있어서 회개하는 우리를 정결하게 씻으시며 우리로 하여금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가 완전하게 거룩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부지 중에 지은 죄라도 가볍게 넘어가지 않으시고 회개하라고 명하시며 고치라고 명하시는 거죠. 속죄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생각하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깊이 묵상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죄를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조금씩 더 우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우리도 온전해지며 우리 아버지의 거룩하심과 같이 우리도 거룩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모두 속죄하시고 죄를 이길 능력도 우리에게 이미 주셨음을 우리가 믿으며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지 중에 범한 죄들이 있음을 고백하며 우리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며 회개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는 죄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는 거룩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이웃들을 우리 자신과 같이 사랑하며 강도 만난 것처럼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아무런 대가 없이 돕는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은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십계명의 가르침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아버지의 거룩하심과 같이 거룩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죄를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깨달은 죄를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